어서와. 자기야, 영화 볼 준비 됐어? 조금만 더 하면 돼. 잠깐만 앉아있어. 알았어. 오늘 뭐 먹을까? 뭐 먹고 싶은데? 초밥 먹고 싶어. 그 초밥 뭐더라? 음, 맞다. 유두초밥. 유두초밥 먹고 싶어. 유부초밥을 말하는 건가? 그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자. 단 거 땡겨. 베라 가서 엄마는 장애인 먹어야겠어. 자기야, 오해하지 말고 들어. 장애인이 아니고 외계인, 유두가 아니고 유부야. 아, 무슨 소리야 자기야. 유두초밥이야. 유부가 뭐야? 유부남이 먹어서 유부야? 표정 뭐야? 우리나라에선 원래 그렇게 불러. 우리나라가 니네 나라인데 도대체 뭔 소리지? 자기, 그리고 나 할 말 있어. 무슨 일이야? 사실 며칠 전에 미선이랑 싸웠어. 어? 왜? 아니, 같이 밥 먹기로 해서 식당 갔는데 수저가 숟가락 젓가락 합친 거라는 거야. 응, 그렇지. 아니지. 숟가락에 숫, 젓가락에 젓이면 그러면 숫젓이야, 숫젓. 자기야, 나한테 달린 게 숫젓이고. 아니야, 우리나라에서 원래 그렇게 안 해. 니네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아니, 그리고 그 머리로 무슨 모델을 하냐고. 내가 얼마나 유명한 나레이션 모델인데. 나레이터 모델, 나레이션이 아니라 나레이터! 무튼 그래서 다투다가 나 무식하다고 머리를 미는 거야. 설마 밀었으니까 민법? 밀었으니까 민법으로 해결해야 하는 거지. 우리나라에선 원래 그렇거든. 스마트하게 법으로 해결할 거야. 이 기회에 합의금도 받을 거고 이건 완전 철호의 찬스야. 철호의 찬스겠지. 철호가 도대체 누구야? 됐고 영화나 보러 가자. 저번처럼 늦어서 뒤에서 뒤치기 하지 말고. 새치기. 하, 씨발. 그냥 헤어지자.